제가 지금까지 영상 했었던 것 중에 가장 인기가 좋은 영상 레슨을 한번 해드릴게요. 공을 좀 반듯하게 보내는 건데 초보자들이 가장 많이 쓰고 가장 많이 봤던 영상을 조금 집중해서 한번 해 보여드릴게요. 자, 도구가 좀 필요합니다. 요걸로 해드려 보겠습니다. 회원님, 처음에 골프를 칠 때 보통 치면 공이 다 오른쪽으로 가요. 그게 참 이상한 일입니다. 근데 왜 오른쪽으로 가는 이유가 있어요. 그건 골프채에 있는데 골프채 특성상 초보들이 공을 치면 대부분의 백 중에 아홉은 오른쪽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거는 뭐 기술적으로 설명드리면 그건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어, 오른쪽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공 각도가, 이 골프채 각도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으로 가는 걸 굳이 내가 잡으려고 하면 안 돼요. 자, 백 세트 한정, 백 세트 한정에 이제 가격이 오릅니다. 오르기 전에 마지막 기획 상품이고요. 백 세트 한정 상품인데 우선은 저희 고급채예요. 저희 고급채인데, 어, 인증마크, 대한협회 인증마크까지 붙어서 나가고요. 골프채에 가방 두 개입니다. 요거는 매는 가방이고요. 요거는 허리 가방이고, 그 다음에 공 두 개가 따라가요. 공. A6, 저희가 딱 붙어있는 A6, 요 공 두 개가 따라가고, 패드, 이건 뭐 일회성이긴 하지만 카본 패드 이렇게 붙여서 처음에 골프채 보호하라는 뜻에서 백 세트 한정 나가는데 왜 고급채인지 설명해 줄게요. 왜 고급채인지 설명해 줄게요. 첫 번째는 스윙 웨이트입니다. 이거는 회원님들이 다 아시는 미땡땡 거지요. 가장 베스트셀러죠. 가장 많이 나갔던 건데, 요게 스윙 웨이트라는 건 뭐냐면 치기 쉬운 어떤 척도거든요. 그래서 요걸 보시면 요게 어떻게 되냐면, 자, 이 D, 이 제로, 이 제로가 나옵니다. 뒤쪽으로 갈수록 저중심 설계거든요. 그리고 저희 채 넣을게요. 저희 채는 이게 이 디, 이 포 보십시오. 자, 나옵니다. 이 포라는 숫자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 포 이렇게 이렇게. 그래 저중심 설계됐다는 거예요. 중심 설계가 밑쪽으로 왔다는 겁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 이게 더 중요해요. 이건 뭐냐면 샤프트의 강도예요. 샤프트 강도의 씨피엠을 측정하는 건데, 자, 샤프트 강도가 사백육십이, 사백칠십 정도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저희께 소프트하다는 거예요. 부드럽다는 거예요. 이게 낮을수록 부드러운 거거든요. 그래서 샤프트 강도가, 아, 삼백사십, 삼백오십 이렇게, 자, 삼백사십, 삼백오십 정도 샤프트 강도가 나오게, 이렇게 부드럽게 강도가 나오게, 어, 샤프트 강도가 부드럽다는 거예요. 백이라는 수치, 그건 삼십 퍼센트 수치가 적잖아. 이거 보시면 이렇게 됩니다. 샤프트가 이쪽으로 확 휘잖아요. 이렇게, 이 뜻이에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가는 거를 이용하는 게 파크 골프입니다. 자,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공이, 요게 공이 가는 방향이에요. 여기서 공을 놓고 여기다 공을 놓고, 제가 이 레슨을 많이 해드렸는데 아직도 이해 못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더라고요. 여기가 이제 공이 가는 방향이 요 방향입니다. 그리고 보통 쓰면 내가 쓴다고 하면 요 방향으로 쓰잖아요. 공 가는 방향으로 보통 골프를 칠 때는 씁니다. 요 방향으로 이렇게. 근데 파크 골프는 요렇게 쓰면 안 돼요. 요렇게 쓰면은 다 오른쪽으로 갑니다. 공이 치면은 다 오른쪽으로 가요. 오른쪽으로. 왜 그러냐면 공이 오른쪽으로 가게 설계돼 있어요. 이 파크 골프채가 이 탄도가 없어서 그래. 요 각도가. 그래서 공이 오른쪽으로 가면 오른쪽으로 가지 말고 내가 쓴 자세를 오른쪽으로 가는 만큼 왼쪽으로 틀어서 쓰면 됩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해 가셨나요? 내가 가는 방향을 이렇게 틀어서 쓰면 돼요. 이렇게 틀어서 쓰고 공을 치면은 오른쪽으로 갔던 게 원래 가운데로 가게 됩니다. 대신에 전제 조건이 붙어요. 뭐냐면 가운데로 섰을 때는 공이 왼쪽 눈 위치에 있습니다. 가운데로 섰을 때는 보통 왼쪽 눈 위에, 왼쪽 눈 위에 공이 있는데 요거를 왼쪽으로 가게 되면 왼쪽 뒤꿈치 여기까지, 왼쪽 발꿈치까지 공이 이렇게 와야 돼요. 왼쪽 여기까지 공이 이렇게 와야 됩니다. 이렇게 요, 요쪽까지 이렇게 공이 이렇게. 그렇게 해서 자세를 이렇게 틀어서 쓰고 치면은 공이 반듯하게 갑니다. 보통 이래요. 근데 이게 제가 하는 레슨이 아니고 일본의 고급, 일본의 진짜 프로들 있잖아요. 이 프로들이 다 이렇게 칩니다. 이렇게 쳐야 부드러워져요. 이렇게 치면 부드러워집니다. 근데 예외가 있어요. 공이랑 반듯하게 치, 반듯하게 쓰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공을 깔아칠 때 그냥 반듯하게 깔아치거나 거리가 짧은 거리에 반듯하게 칠 때는 이렇게 서야 됩니다. 제 두 가지를 같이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왼쪽이잖아요. 보시면 왼쪽에 여기까지 나옵니다. 이걸 따진다고 하면 여기까지. 자, 이렇게 해서 가운데로 쭉 밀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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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듯하게 나갑니다. 이렇게 어, 뭐 정확히 이렇게 나가지고 오른쪽으로 가는 만큼 왼쪽으로 쓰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요거는 좀 티샷에서 멀리 칠 때, 멀리 칠 때. 근데 제가 예외라고 했잖아요. 치는 사람마다 다 틀리니까. 그럼 나는 어, 요 공이랑 치는 타겟이, 요게 타겟이에요. 치는 자세랑 좀 반듯하게 눈 위치 정도에, 눈 위치 정도에 놓고 치고 싶다. 요거는 좀 짧은 거리, 겨드랑이 붙여서 좀 짧은 거리 칠 때는 요렇게 서야 됩니다. 지금같이 잘, 작은 거리 놓을 때 요렇게 아까 같이 쓰면은 또 방향이 잘 안 맞을 수 있어요. 그래서 조금 짧은 거리 퍼터 놓듯이 이렇게 칠 때는 왼쪽 눈 위에 놓고 이렇게 놓고 이렇게 이 정도에서 이 정도, 뭐 삼, 사십 미터 갈 때 보시면은요, 이 정도에서 이 정도 이렇게 요렇게 할 때는 지금 보시면은 삼, 사십 미터, 삼, 사십 미터 이 정도 갈 때는 왼쪽 눈 위에 놓고 몸통을 최대한 몸통을 이용해서 치는 샷, 몸통을 이용해서 치는 샷, 요런 샷은 왼쪽 눈 위에 올려놔야 돼요. 그래서 두 가지 샷을 사실 두 가지 다 구현을 해야 됩니다. 왼쪽 눈에 다시요, 이렇게 놓고 반대 아까 처음에 했던 거 여기 왼쪽, 왼쪽 발을 넘어서도 돼요. 왼쪽 발을 넘어서도 되고, 요게 직진 방향이고 이게 공 방향입니다. 이게. 그리고 내가 쓰는 방향은 완전히 트는 거예요. 이렇게 트는 겁니다. 이렇게 내가 쓰는 방향. 그 다음에 공의 위치는, 공의 위치는 왼발까지, 왼발까지 이렇게 해놓고 그냥 원래 직진으로 보낸다고 생각하고 탕 치면은 공이 가운데로 갑니다. 오른쪽으로 가는 만큼 왼쪽을 보면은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사실 처음에 초보자들이 오른쪽으로 계속 보내던 게 대부분의 가운데로 가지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뚱 보냅니다. 이렇게 이렇게. 뭐 지금 저는 많이 잘 치고 많이 치니까 이렇게 했으면 조금 왼쪽으로 가는 경향이 있긴 하지만 그냥 이런 식으로 골프를 치고 처음에 어, 골프를 배워나가기 시작을 하면 공이 조금 더 쉽게 배워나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레슨 초보 레슨인데 아주 중요한 레슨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